어르신들의 젊음을 돌려드립니다. 낭만과 추억의 그 시절 추억의 쇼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우리 지역의 뉴스 속 뉴스를 전해드리는 뉴스인 뉴스 인터넷 신문입니다. 디트뉴스 24의 류호진 대표 전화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사혁신처와 국민안전처 등 신설되는 중앙행정기관을 세종시로 이전하는 방안이 정해졌다라는 얘기가 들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새누리당의 김무성 대표하고 이완구 국무총리 그리고 이병기 청와대 비서실장 이렇게 최고 이 고위 당정청 회의가 최근에 열렸는데요. 이 자리에서 이런 의견이 모아진 것을 어제 확인이 됐습니다. 국민안전처하고 인사혁신처는 작년 11월에 출범을 했는데요. 정부는 중앙행정기관 간의 어떤 업무 효율성이라든지 또 지방정 균형 발전 등을 고려했을 때 두 기관을 세종시로 이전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특별법상에 고시된 기관은 세 차례에 걸쳐 마무리가 됐었는데요.
네, 그렇죠. 그동안에 보면은 이제 정부가 2012년부터 지난해까지 이 세 단계에 걸쳐서 이 고시가 된 기관들에 대해서 이전을 마무리했는데요. 이 작년 12월, 그러니까 세종시 이전의 마지막 단계인 그 3단계 이전 작업을 할 때, 이때 이제 신설된 이 국민안전처하고 인사혁신처 이 문제에 대해서는 당시 결론을 내리지 않았었습니다. 하지만은 이 정부가 이들 두 기관도 결국은 업무의 효율성 등을 고려했을 때는 세종청사로 이전하는 게 맞다 이렇게 결론을 내린 것 같습니다.
예. 이게 별도의 법 개정 작업 같은 것은 필요 없는 것인지요?
네, 지금 이 부처가 이전한다든지 했을 경우에는 법에 따라서 지금 이전을 하는데요. 국무총리실이 이 정부 측에다가 이 법제처에다가 문의를 한 결과 고시만으로도 이전을 추진할 수 있다 이렇게 유권 해석을 받았다고 합니다. 따라서 두 기관의 이전 작업은 예상외로 좀 빠르게 진행될 수 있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또 이런 결정이 내려지다 보니까 정치권이나 일각에서는 충청권 출신이자 친박계 중진이라 할 수 있는 이완구 총리의 의지가 좀 작용한 게 아니냐, 이런 관측도 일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래창조과학부나 해수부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결정이 되지 않은 게 좀 아쉬운 부분 아니냐라는 지적도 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당정청이 우선 미래창조과학부 부분은 추후에 이 결정을 하기로 의견을 모은 것으로 좀 알려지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행정자치부 역시 추가 이전 논의에서 좀 빠진 것도 조금 아쉬움으로 남는데요. 다만 이 해양수산부 같은 경우 움직임설이 그동안에 나왔었는데 어제 유기준 해양수산부 장관이 이 세종시에 그대로 있는 것으로 안다. 이게 기자회견을 통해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부산 이전에 좀 부정적인 입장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습니까? 해당 장관이 선을 그었다라고 봐도 될련지요?
근데 우선은 이 유기준 해양수산부 장관이 부산 출신인데요. 그래서 특히 이 부산 쪽으로 지금 이전하는 게 아니냐 이런 여러 얘기가 나왔는데, 어제 간담회를 통해서 이 지금 여러 부서가 세종시에 자리 잡고 있는 상황에서 다른 곳으로 이 해수부만 옮긴다는 것은 어렵지 않나 생각한다 하면서 세종시에 그대로 있는 것으로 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결국 유 장관의 이런 말은 그동안 일각에서 제기되어 온 그 해수부의 이 부산 이전 가능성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부정적인 시각을 비쳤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지역민들은 나름 기대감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네, 그렇습니다. 어제 우선 세종시가 환영 논평을 냈는데요. 우선 신설기관의 이전은 이 세종시가 명실상부한 이 행정중심도시 또 실질적인 행정수도로 도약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하면서 이들 기관이 차질 없이 이전해서 정착할 수 있도록 적극 노력을 아끼지 않겠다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민사회 단체인 세종참여자치시민연대도 어제 성명을 냈는데요. 정부 세종청사의 조기 안착에 기여할 것이다 하면서 환영의 뜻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대전의 한 대학에서는 교수가 제자를 성추행한 의혹이 제기됐단 말이에요.
참 이런 뉴스는 더더욱 좀 안 보였으면 하는데 자꾸 눈에 커지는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대전의 한 사립대학에서 교수가 여제자를 성추행했다 이런 익명의 진정서가 대학 측에 들어왔다고 합니다. 대학 측은 곧바로 해당 전공 교수하고 이 학생의 접촉을 좀 막았고요. 그래서 이름이 나온 교수들에 대해서 우선 학교 출입을 일시 금지했다고 합니다. 아울러서 전공 학생들을 대상으로 학생생활 상담소 이 상담을 받도록 이 대학 측은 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학교 측에서 상당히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 같은 경우는 지금 학교 측의 조치가 상당히 좀 빨라지는 것 같은데요. 대학 측은 이런 조치 외에도 이 진상조사위원회를 구성해서 이 사안에 대해서 조사를 거친 뒤에 이 경찰에 수사 의뢰를 했는데요. 우선 투서에는 3명의 교수로부터 성추행 당했다 이렇게 적혀 있는데 해당과 학생들 200명을 대상으로 개별 면담을 한 결과 한 명의 교수가 이 성추행한 사실을 알아내서 최근에 이사회에다가 이 교수의 직위 해제를 요청했다고 하고요. 또 이 휴강했던 과목들에 대해서는 현재 이 다른 교수로 대체를 해서 재개를 했다 하면서 아무튼 사안이 너무 민감해서 좀 조심스럽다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안심전환대출 첫날이었는데 상당히 관심들이 높으셨어요.
네, 그렇죠. 어제 연 2.6%대의 그 안심전환 대출이 이제 출시 하루 만에 이 4조 원가량이 대출이 승인된 것을 정도로 눈길을 끌었습니다. 전국 16개 은행 이 지점의 대출 창구에서 이 싼 대출로 갈아타는 사람들이 온종일 붐볐는데요. 금융감독위원회가 어제 저녁 오후 6시 집계한 결과 대략 한 3만 건 정도가 승인이 이루어졌고요. 여기에 액수는 한 4조 원 육박하는 돈이 지금 승인이 된 걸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게 곧 소진된다라는 말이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3월 달 지금 한도가 한 5조 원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되면 오늘 중에 대략 한도가 소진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금융위원회는 한도가 소진이 되면은 4월 달에 예상했던 이 돈도 당겨서 투입을 하겠다 이런 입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예. 자격 조건에 대해서도 좀 소개를 해 주시죠.
네, 이 이제 안심전환 대출은 이 변동금리 또는 이자만 부담하는 주택담보대출을 이제 고정금리로 상환해주는 대출인데, 지금 대출금리가 대략 한 2.53%에서 2.65% 정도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평균 우리가 변동금리 이 주택담보대출을 받은 사람들 보면은 한 3.6% 정도를 부담하다 보니까 이거보다 한 1%포인트가 낮다 이렇게 지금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갈아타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조건이 필요한데요. 먼저 이 대출 받은 지 1년이 넘은 사람들로 지금 한정이 돼 있고요. 또 하나는 변동금리 대출을 받다든지 했을 경우는 포함이 되는데, 뭐 보금자리론이라든지 아니면 정부의 정책자금을 썼다든지 아니면 제2금융권 대출은 신청 자격이 안 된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들은 조금 조건이 있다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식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디트뉴스 24의 류호진 대표였습니다.
네, 플러스 뉴스 시간입니다. 권선택 대전시장이 현재 이 트램 견학을 위해서 유럽을 방문 중인데요. 어제 독일 프라이부르크시를 방문했다고 합니다. 이 프라이부르크시는 독일 남부지방에 있는 좀 소도시인데요. 트램과 버스, 자전거, 보행 시스템이 잘 연결된 친환경 녹색 도시로 알려져 있는데, 교통수단 간의 편리한 환승으로 통행 효율을 높이고 있는 도시라고 합니다. 여기서 지금 권 시장이 이 나름대로 지금 트램을 몇 군데 타봤나 봅니다. 두 개 노선을 탑승해서 체험하고 트램 건설 어떤 이후에 변화되는 도시 모습, 또 트램과 자전거, 버스 등 다른 교통수단과 연계성 등을 살펴봤다고 합니다. 이제 프랑스 쪽이나 이태리 쪽으로 건너가실 것 같습니다. 이런 뉴스와 함께 오늘 또 하나의 뉴스가 김인식 대전시 의회 의장님 뉴스가 나왔네요. 어제 이 대전시 의회 본회의가 열렸는데 공직자들 일탈 행위를 시민들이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해서 일각에서는 권선택 시장한테 힘 실어주기 위한 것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국문과, 국어국문과가 거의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대전의 6개 대학 중에 충남대학교 안에만 지금 국어국문과가 있고요. 나머지 대학들은 이 국문과가 옆에 무슨 미디어 학과하고 합쳐지기도 해서 미디어 콘텐츠 학과로도 바뀌고, 뭐 디지털 콘텐츠 학과 이름 바뀌었구만요. 뭐 배재대 같은 경우는 또 한국어과하고 합쳐져서 한국어 교육과라는 이름으로도 되고요. 또 뭐 있습니까? 목원대 같은 경우도 국어국문학과를 국어교육과하고 통합을 한 뒤에 이제 국어교육학과로 이름을 바꿨다고 하네요. 한남대학도 또 바뀌고 있네요. 예, 바뀌었네요. 뭐 아무튼 대부분의 이 국어국문과라는 순수한 이름이 없어진다. 결국 인문학이 설 자리가 좀 점점 좁아지는 게 아니냐, 이런 뉴스가 올라와 있습니다. 충북 옥천 이원면에서요. 이원면 이원리에서 이 온몸이 흰색 털이 난 참새가 발견이 돼서 화제가 되고 있네요. 뭐 길조라고도 하는데 뭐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반 시민이 휴대폰으로 찍은 사진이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정용기 국회의원 뭐 지금 보궐선거 가서 지금 뭐 정신없이 지금 일하시는 것 같은데, 대덕구 장동 옥골지구가 대통령 직속의 지역발전위원회의 취약지역 생활여건 개조 프로젝트 사업에 선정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국비가 한 33억 원, 시비가 3억 원, 그 다음에 구비 7억 원을 합쳐서 43억 원을 들여서 뭔가 개조 프로젝트가 지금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네요. 고생하셨습니다. 권선택 대전시장 선거 당시 캠프에 있던 분들 지금 어떻게 보면 잠적한 상태인데 검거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라는 검찰 소식도 올라와 있습니다. 또 하나가 이제 백춘희 대전시 정무부 시장이 어제 이 향토 예비군들을 위문을 했네요. 네, 어제 505 여단 1대대 예비군 훈련장을 찾아서 위문을 했다고 합니다. 이상 플러스 뉴스 마치겠습니다.